네, 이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주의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이 시간 다 같이 찬송가 오백십육 장 같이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십육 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칠 페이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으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예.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통해서 위의 것을 찾는 삶에 대해서 함께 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이 골로새서 말씀을 보시면 우리 일 절부터 보시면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조건이 뭐냐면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고, 예, 우리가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새로워졌고 새 생명을 입었고 예수님이 길과 진리요 생명임을 알고 그 새로운 삶, 거듭난 삶, 이것을 살게 되었다면, 이제 정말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것은 위의 것을 찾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위의 것이 뭐냐? 예, 천국의 삶을 소망하고 살아가는 것, 예, 그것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오늘 그 일 절 하반절에 보시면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예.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곳이 어디, 어디겠습니까? 천국이죠. 예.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지금 천국에서 그 계신 그곳, 우리도 바로 그곳에 이제 이를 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사모하고 늘 추구하면서 살아가라라고 하는 것이 바로 위의 것을 찾으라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서 어, 우리가 그 천국의 것을 찾는 것, 찾으려고 할 때에 어, 그것이 방해가 되는 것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땅의 것이라는 것이죠. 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삶에 대한 것들, 예. 그래서 그것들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왜 그렇게 했을까요? 자칫 우리는 어, 이게 우리에게 진실된 것처럼 여기서 우리가 얻고 우리가 여기서 누리고 우리가 여기서 원하는 것을 어, 이루고 하는 것들이 어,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위의 것을 생각하라고, 땅의 것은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꾸 어, 이게 두 가지가 서로 상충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땅의 것을 자꾸 추구하고 내가 이루려고 하다 보면은 위의 것에 대한 소망이 약해질 수 있고, 더욱더 우리가 위의 것을 바라보고 하다 보면은 자꾸 이 땅에서는 우리가 원하는 삶들과 어, 멀어지는 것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예. 어쨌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뭐, 어, 이 땅의 어떤 삶들과 분리해서 살아라 이러는 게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어, 천국에서 우리에게 이루어질 것들을 바라보면서 어, 거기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조금 더 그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삼 절 말씀 보시면 이는 너희가 죽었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살아있잖아요. 죽은 게 아닌데 왜 죽었고 하는 것일까요? 예. 우리가 진정으로 펼쳐질 삶의, 삶이 마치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죽은 자같이, 예. 어, 그리고 그 우리의 삶은 어디서 이제 진정으로 펼쳐지게 될 것이냐라고 했을 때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 예. 아직은 드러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승리자다. 우리가 정말 참으로 행복한 자들이다. 이게 지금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예. 지금은 어떤 사람이 정말 승리한 것 같습니까? 많은 빌딩을 소유하고 있고 통장에 엄청 장, 많은 잔고를 가지고 있고 뭐 정말 좋은 뭐 것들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 이 세상에서 쉽게 말해서 우리 잘 나간다고 하는 사람들이 승리하는 것, 아 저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 저게 맞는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우리가 그냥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은 아직 드러나지 않은 거예요. 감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가 정말 구원받은 삶으로서 우리의 선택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이 정말 옳은 것이다 라는 것. 이것이 아직은 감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 마치 우리가 이 땅에서 볼 때는 죽은 것과 같이 저 사람들은 뭐 죽은 사람 같아 느낄 정도로. 왜냐하면 그렇게 많은 욕심을 가지지도 않고, 예. 우리의 가진 것으로 만족하고 있는 것들을 나누고 사랑하면서 섬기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언제 진정으로 영광을 얻게 되느냐라고 하면은 우리 사 절 말씀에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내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네. 이 땅에서는 우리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네. 근데 영광 중에 주님께서 오실 때 나타나신다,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제가 이 화요일마다 서울에 이렇게 공부하러 가면서 어제도 끝나고 돌아오는데 항상 용산역에서 기차를 타거든요. 그러면 용산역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기에는 그 주변에 정말 으리으리한 화려한 그런 빌딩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지나오는 그 길에 보면은 그 아주 한국의 유명한 음악 기획사가 있습니다. 하이브라고, 예, 비티에스 뭐 이렇게 배출한, 거기 보면은 그 버스 정류장에 그 비티에스 멤버 이름을 지민아 생일 축하해 막 이런 게 붙어 있더라는 거죠. 우리가 그걸 보면서 와, 저렇게 인기가 있고 명예가 있고 사람들이 저렇게 내 생일을 저렇게까지 이렇게 해주는 거 얼마나 좋을까. 저런 삶은 정말 성공한 삶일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한 사람들은 부러워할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저렇게 한번 인기 얻어보면 좋겠다. 살면서, 이 땅에 살면서. 예. 와, 저런 건물 한번 내가 소유해보면 얼마나 좋을까. 저 나는 저런데 한 번도 가보지도 못하는. 예. 어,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예. 왜 그러느냐라고 하면은 그것들은 영원하지도 않고 그 안에는 참된 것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 우리가 너무 잘 알지만 얼마나 그 건물, 그런 것들을 소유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뭐 우리 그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그들의 것들 빼앗고 했을겠습니까? 예. 어, 아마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하이브 그 회사가 뉴진스라는 그, 그 그룹 뭐 민희진 대표하고 얼마나 그 소송 분쟁하면서 그 경영권 싸움 때문에 시끄러운지. 예. 겉은 화려해 보이지만 그 안에 진실한 것이 있지 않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많은 것들을 빼앗았기 때문에 빌딩을 얻은 거거든요, 사실은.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뭐냐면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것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한데 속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이 저런 게 아닌가? 전혀 아닙니다. 예. 그런 것들은 탐심과 욕심으로 가득 차에 있어서 그렇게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속지 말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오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예. 무엇입니까? 그런 것들을 추구하고 살아가면서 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않는 겁니다. 그것에서 만족하고 그것을 더 많이 얻고자 하는 그런 모든 것들, 예. 그것들이 우리 땅에 속한 지체라는 우리의 정욕들, 타락한 인간이 갖게 된 정욕으로 말미암는 모든 활동이라는 것이죠. 예. 우리는 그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사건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예. 그 자기의 죄의 정욕 때문에, 내가 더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했다는 것 때문에 아, 자신의 동생을 죽인, 예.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이 악한 정욕으로 하는 것이 그게 많다는 겁니다. 예. 내가 더 가져야 된다. 예. 내가 한번 더 높아져야 된다라는 것. 그것 때문에 서로 싸우고 분쟁하고 하는 그 모든 것이, 예. 사랑으로 나누고 섬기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그런 것들이 전혀 아니고, 어떻게든지 그 정욕을 채우려고 하는 것. 그것 때문에 무엇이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죠. 자기 동생을 사랑하라는 그 명령도 보이지 않고 오직 자기의 그 분에 못 이겨서 그런 거예요. 세상에 화려한 것들이 와, 우리가 저것을 추구해야 되고 나도 저렇게 되길 소망해 이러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것들은 다 그런 거라는 겁니다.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 탐심들. 얼마나 이 사람들의 그 어제도 저는 오면서도 와, 사람들의 그 욕망, 채워지지 않는 욕망, 그 밤거리를 다니면서도 그 많은 것들을 가졌으면서도 더 갖고 싶고 하고 더 막 이렇게 하려는 그 모든 이글거리는 욕망들. 예. 그리고 세상을 잘 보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그것들을 소유하고 그것들을 얻음으로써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은 우상숭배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소망이 되지 않는 것은 다 우상숭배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예. 마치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서 자신의 아벨을, 동생을 죽여버리는, 예, 가인과 같은, 예. 얼마나 비참합니까? 오히려 아벨 같은 삶이 우리의 삶이고 그게 복된 삶입니다. 형에게 죽임을 당해도, 예, 그것 오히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희생을 당하면서 이 땅에서는 죽는 것 같죠. 완전히 희생을 당한 겁니다. 오히려 죽이고 승자가 가인이 된 것처럼 하는 게 세상의 방식입니다. 아벨은 죽임으로써 자기가 이룰 것도 얻을 것도 없었지만, 예, 그것이 우리 승리의 삶이다라는 것이죠. 예.
오히려 그 성경을 보면은 더 누가 더 부자였냐 그러면은 가인이 더 부자였습니다. 가인은 양, 양치고 목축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근데 아벨은 그냥 곡식 같은 거, 예. 왜 그랬을까요? 형이 힘이 세니까 항상 좋은 건 자기가 찾으려고 했는데 제사를 드리니까 누가 누구 걸 받아주신 거죠? 아벨을 받아주신 거죠. 예. 우리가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화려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는 그냥 우리 그저 예배하고 찬양하고 사랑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 살아가고, 뭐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뭐 그렇게 화려하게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이 막 화려한 거 소유하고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좋은 것 그 아파트 가지고 막 투자하고 막 의리의리 살면서, 아, 정말 누가 딱 봐도 보통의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저 사람이 잘 산 것 같다. 그런데 결국 누구를 인정해 주시느냐? 아벨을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아벨을 제사. 지금 우리가 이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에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더. 예. 그것이 보기에는 곡식과 같고 저거는 별거 따져봐도 저거는 가치 별로 비싸지도 않아. 가치도 없어. 하나님이 그걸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가인이 화가 나는 겁니다. 내가 지금 드린 것은, 예? 얼마나 그, 그것으로 드린 건데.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우리도 그렇게 살았지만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니라. 예. 그런 삶으로 사람들은 점쳐져 있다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이제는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우리는 이제 그런 새로운 삶을 얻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십일 절 말씀 보시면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모든 사람들, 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어떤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음 안에 살면은 그 안에서 예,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 마지막 주님께서 나타나실 때의 영광을 얻는 삶으로 이제 살아가는 것이죠. 확실하게 이제 길이 달라지는 겁니다. 아벨의 길과 가인의 길도 달라지는 거예요. 확실히. 우리는 어떤 삶입니까? 우리는 아벨과 같은 삶입니다. 예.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에서 우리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보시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예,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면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예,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예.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예. 보기에는 그렇다는 거예요. 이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이 땅에서 보면. 누가 더 여기서는 영광 받습니까? 하나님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에게 기억되는 이름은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죠. 예. 죽은 자 같으나 이 땅에서 그런 게 반응이 안 돼요. 그렇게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 그 화려한 용산역을 지나오면서 나도 언젠가 저걸 위해서 한번 살아볼까 이런 마음이 아니에요. 예. 그런데 반응이 없어요. 빨리 내려가서 내일 또 새벽 예배 해야지. 예. 그것이 더 행복이죠. 예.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그 천국의 영원한 삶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예. 그것은 영원, 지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이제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천국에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올라가셨습니다. 그 전에 예수님의 삶은 이 땅에서 어떠셨습니까? 예. 구유에서 나셔서 목수의 아들로서 지내시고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머리 둘 곳도 없이 지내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잊혀진 듯 버려진 듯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천국으로 올라 가장 영광스러운 모든 무릎을 예수님께 꿇게 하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땅의 것을 죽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버려진 것 같고 이름도 없어진 것 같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 같고 그런 삶을 살아가지만 예, 결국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바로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우리에게 진실한 것이고 영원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은 그것들은 다 여러분 사라지는 겁니다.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참된 것에서, 저 천국에서 그 모든 것을 누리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항상 우리의 마음이 위의 것을 찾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예. 땅의 것에 대해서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것들이 주님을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라면 우리는 얼마든지 누리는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돼서 위의 것이 잊혀져 버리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예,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가야 될 천국을 바라보면서 가는 것. 예. 그래서 아무리 이 땅에 우리의 소망이 사라지는 것 같다 보인다 할지라도 거기에 낭망하고 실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생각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 우리는 위의 것을 바라보면서 땅의 것들에 대한 것들에 대해 우리의 마음을 두지 않고, 예, 그것들 생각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번 주에는 이 골로새서 말씀을 보면서 아까 우리 불렀던 그 찬양이 참 마음에 저한테 위안이 되고 소망이 되더라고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예. 환한 빛 보아라. 예. 이 땅에 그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어두워 보인다 할지라도 그 모든 어둠이 지나갑니다. 주님의 밝은 그 천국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우리가 임할 날들이 곧 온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정말 우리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라는 사실. 정말 아벨처럼 죽어지는 것 같으나 사실은 주님 안에서 살아있는 자라는 사실. 지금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면서 위의 것을 찾는 삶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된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오늘도 위의 것을 생각하시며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고 위의 것을 찾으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새 사람을 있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가인의 삶이 아니라 믿음의 아벨의 삶을 살게 하셔서 주님께 인정받고 이제는 주님 그리스도께서 계신 그곳에 언젠간 이르게 하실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이 땅에 우리의 삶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감을 믿고 오직 주님께서 주신 것에 만족하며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이를 것을 소망하고 오늘 또 그 믿음 안에서 주님께 기쁨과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정말 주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아벨과 같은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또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